이천이십칠 학년도 재외국민 의대 입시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이야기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요, 지난 십 년간 우리가 알던 그 룰이 완전히 깨졌거든요. 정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완전히 새로운 판이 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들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이죠. 대체 뭐가 어떻게 바뀌는 건데? 바로 이겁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재외국민 의대 입시 하면 딱 두 가지가 떠올랐어요. 바로 서류를 꼼꼼히 보는 정성평가, 그리고 대학별로 치르는 지필고사. 이게 말하자면 게임의 양대 산맥이었죠. 그런데 이 두 개의 큰 기둥이 그냥 흔들리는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 완전히 낯선 새로운 규칙들이 세워지고 있는 거죠.
첫 번째, 대격변의 시작입니다. 부제는 이중장벽의 등장이고요. 그렇다면 이 새로운 칸은 도대체 어떻게 생겼냐? 저희는 이걸 한마디로 이중장벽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이중장벽이 뭐냐면요. 말 그대로 두 개의 벽이 동시에 세워졌다는 거예요. 첫 번째 벽은 바로 수능 최저라는 아주 높은 허들입니다. 예전엔 없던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벽은 대학들이 우리 이렇게 뽑을래 하는 방식이 완전히 극과 극으로 갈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양극화죠. 이 두 가지가 합쳐지니까 예전에 쓰던 공략법, 이제는 하나도 안 먹히게 된 겁니다.
근데 진짜 아이러니한 게 뭔지 아세요? 지금 뉴스 보면 전국 의대 정원 이천 명 늘린다고 하잖아요? 전체 파이는 커졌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재외국민 학생들에게 할당된 파이는 오히려 줄어들거나 아예 문이 다른 쪽으로 나버리는 이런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지형 변화, 바로 양극화입니다. 대학들이 확장 아니면 철수, 이 양극단을 선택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대학들의 반응을 한번 볼까요? 정말 재밌습니다. 딱 네 부류로 나뉘어요. 더 뽑겠다 하는 대학, 우린 하던 대로 할래 하는 대학, 아예 판을 갈아엎겠다 하는 대학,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린 이제 안 뽑을래 하고 아예 문을 닫아버리는 대학까지. 진짜 제각각이죠. 이게 바로 양극화입니다.
자, 이걸 보면 한눈에 들어옵니다. 먼저 확장형을 볼까요? 아주대 같은 곳은 약학과를 새로 만들면서 오히려 문을 넓혔어요. 기회죠? 그 다음은 유지형. 연세대, 고려대 같은 최상위권 대학들은 우린 원래 하던 대로 서류랑 면접으로 최고의 인재를 뽑겠다. 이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주목해야 할 곳은 이 변형형입니다.
동국대 같은 곳이 대표적인데 지필고사를 없애는 대신에 엄청나게 센 수능 최저를 걸어버렸어요. 완전히 게임의 룰을 바꾼 거죠. 마지막으로 철수형. 건양대처럼 아예 우리는 삼 년 특례로 안 뽑습니다 하고 선언한 곳도 나왔습니다. 자, 이게 뭘 의미할까요? 예전처럼 여기저기 다 넣어보자는 식의 전략은 이제 완전히 끝났다는 겁니다. 내가 어디에 강점이 있는지 정확히 파악해서 딱 맞는 그룹을 타겟으로 자꾸 파고들어야 해요. 세 번째, 이건 정말 혁명적인 변화입니다. 바로 수능 최저 기준의 등장. 부제 그대로 지필고사는 지고 수능이 뜨고 있습니다. 이번 입시 변화의 핵심 딱 하나만 꼽으라면 전 무조건 이걸 꼽겠습니다. 그동안 중요했던 대학별 시험의 시대가 가고 한국의 대학 수학 능력 시험, 바로 수능이 절대적인 평가 기준으로 떠올랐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드라마틱한 변화인지 가장 극단적인 예를 보여주는 동국대학교 케이스를 한번 뜯어보죠.
동국대가 내건 조건이 뭐냐? 바로 삼합사입니다. 이게 숫자로만 보니까 감이 잘 안 오시죠? 쉽게 말해서 수능, 국어, 수학, 탐구 과목 등급을 합쳐서 사 이내로 만들라는 건데 이건요, 한국에서 공부하는 최상위권 학생들도 와, 이거 진짜 빡세다 라고 말하는 정말 정말 높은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한마디로 해외 국제학교 커리큘럼만 공부한 학생은 사실상 뽑지 않겠습니다 라고 선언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대학이 보내는 메시지는 아주 명확합니다. 우리는 해외에 있었더라도 한국식 교육과정을 따라서 수능까지 제대로 준비한 학생을 원한다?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이게 동국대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게 더 중요합니다. 보세요. 대구 가톨릭대 약대도 똑같은 길을 가고 있어요. 원래는 생물, 화학, 지필고사를 봤는데 이걸 없애고 서류에다가 수능 최저를 딱 걸어버렸죠. 지필고사 한 방으로 역전할 기회가 사라진 겁니다. 이건 이제 하나의 거대한 흐름, 트렌드가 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죠.
자, 이렇게 기준이 엄청나게 까다로워지다 보니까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경쟁률의 함정이에요. 예를 들어 인하대 의대 명목 경쟁률이 사십사 대 일이라고 칩시다. 어마어마하죠? 근데 실제로 그 높은 수능 최저 기준을 맞출 수 있는 학생들만 추려보면 실질 경쟁률은 이십 대 일 수준으로 뚝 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나머지는 뭐냐? 자격 미달인데 그냥 한번 넣어본 허수 지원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숫자에 절대 쫄 필요가 없습니다.
네 번째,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성공을 위한 세 가지 전략입니다. 여러분의 프로필에 맞는 새로운 로드맵을 제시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길입니다. 이름하여 트랙 A, 글로벌 엘리트.
여기는 말 그대로 스펙으로 압도하는 학생들을 위한 길이에요. 지피에이는 거의 만점이고 아이비, 에스에이티, 에이피 점수 같은 걸 딱 내밀었을 때 누가 봐도 와, 얘는 진짜 공부 잘했구나 소리가 절로 나오는 그런 학생들을 위한 트랙입니다.
보시면 아이비 사십삼 점 이상, 에스에이티 천오백오십 점 이상, 기준이 정말 높죠. 이런 압도적인 서류를 바탕으로 심층 면접까지 뚫어야 합니다. 이런 학생들을 원하는 대학이 바로 연세대, 고려대, 성균관대 같은 곳들이에요. 이 대학들은 여전히 수능 점수보다는 학생이 어떤 활동을 했고 얼마나 깊이 있게 공부했는지를 보고 싶어 합니다.
다음은 두 번째 길, 트랙 B, 하이브리드입니다. 이름 그대로 해외에서 공부하면서도 한국 수능 준비를 병행한 두 가지를 모두 잡은 학생들을 위한 전략이죠.
이 트랙의 핵심은 딱 하나, 바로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는가입니다. 삼합사에서 칠 사이의 기준을 통과할 수만 있다면 동국대처럼 아예 서류랑 면접 없이 수능 최저랑 내신만으로 뽑는 곳이 있기 때문에 이건 완전히 새로운 기회의 문이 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스펙 경쟁이 치열한 트랙 A보다 쉬울 수도 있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길입니다. 트랙 C, 지필고사 전문가. 여기는 화려한 스펙이나 수능 점수보다는 딱 하나, 수학, 과학 문제 푸는 능력 하나만큼은 자신 있는 문제 해결사들을 위한 트랙입니다.
아주대, 인하대, 가천대 같은 대학들이 바로 이 지필고사를 봅니다. 서류 준비에 좀 약했더라도 시험장에서 실력으로 증명할 수 있는 학생들에게는 최고의 기회죠. 특히 주목할 만한 건 아주대회 약학과가 새로 생겼다는 점이에요. 지필고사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는 정말 희소식입니다. 새로운 목표가 하나 더 생긴 거죠.
다섯 번째, 최종 점검 및 전망입니다. 아직 안개 속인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이 복잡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뭘 체크해야 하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아직 모든 게 백 퍼센트 확정된 건 아니에요. 몇 가지 변수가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순천향대 모집 인원이 계획대로일지, 아주대 신설약대가 지필을 볼지 서류를 볼지, 대구가톨릭대 수능 최저는 이게 최종안일지 이런 것들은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날짜, 바로 이천이십육 년 오월입니다. 이때 나오는 각 대학의 최종 모집 요강을 정말 눈에 불을 켜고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핵심 결론입니다. 더 이상 하나의 정답은 없습니다. 예전처럼 그냥 두루두루 좋은 스펙을 만드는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이제는 나에게 딱 맞는 길을 찾아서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아주 고도화된 맞춤 전략이 필요합니다.
기억하세요. 이제 중요한 건 최고의 스펙이 아닙니다. 내가 선택한 그 길, 그 트랙에 맞는 최적의 스펙입니다. 도전의 본질이 바뀌었어요. 무작정 스펙을 쌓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길이 무엇인지 날카롭게 판단하고 선택해야 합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길 위에 서 계십니까?